안녕하세요. 집땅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용문역에서 용문사 방면으로 차량으로 오 분 정도의 거리에 위치한 일억대 미니 별장을 소개합니다. 자연환경 우수한 용문사 관광지로 올라가는 도로에서 접근성 좋은 곳에 입지해 있습니다. 단열 좋은 목조 시공으로 데크, 시스템 창호, 노천탕 등이 설치되어 있고 대지 백십 평에 건평 십오 평 건축에서 가격은 조정 없는 일억 구천만 원 또는 대지 오십오 평에 건평 십오 평 건축에서 가격은 조정 없는 일억 오천만 원 선택 가능합니다. 일억대 소액 투자로 본인의 주말주택으로 이용 및 본인이 이용하지 않을 때에는 펜션 등으로 수익형으로 이용 가능한 미니주택 및 미니별장입니다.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